아유, 착한 영아. 영아 고마워.
어우.
왜? 묻었어 손에? 괜찮아, 빨아먹어.
엄마 완전 공룡시대인데?
공룡시대. 여기가 가은아 화산섬 놀이터래.
화산섬?
어. 뒤로. 빠뚜공 하고 있는 가온이. 어? 그거는 못 갈 것 같은데? 라온아, 그건 안 될 것 같아. 이쪽으로. 자, 저기 계단으로 가보자. 이쪽. 이쪽, 이쪽, 이쪽. 여기 있어. 계단 여기. 라온아, 여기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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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아빠 그런데 나무는 왜 이렇게 돼?
어, 나무도 멋있어.
근데 나무가 왜 파란색이지?
그니까 색깔로 예쁘게 했네.
응.
양. 송, 송가?
보라색 나무 있네. 콩.
가니는 킨더조이를 샀습니다.
우와.
엄마와 아빠는 편의점에서 즐기는 커피 한 잔의 여유.
이렇게 만들어야 된대.
투 플러스 원 바리스타 모카 프레스를 샀습니다. 라니는 역시나 먹고 있죠.
형아가 준대.
형아야 고맙다. 나도 샹해야지, 샹해.
입에 쏙 넣어줘야 돼.
아니.
쪽. 그렇지.
아, 라니.
아, 아유 착한 영아. 영아 고마워.
어우.
왜? 묻었어 손에? 괜찮아, 빨아먹어.
에미야, 이거 완전 맛있다, 야.
사이좋은 형제였습니다. 놀이터는 화석이 있어요.
메모드 아니야?
오, 엄청 큰 코끼리. 한번 가볼까요?
어, 근데 미끄럼틀 같이 가죠.
네, 같이 가봅시다. 아빠 타봐야겠다. 우, 오.
아빠.
어, 재밌어. 이 놀이터에는 짚라인이 있습니다.
아니, 아니 재밌긴 한데
엄마 태워주세요.
올라오세요.
이거 완전 원시인들인데?
올라오세요.
우리가 원시인들인 거야.
엉덩이 이쪽, 반대쪽. 올라와. 올라와.
이걸 바라보고 있는 라니.
다리 꼬여요.
오, 이건 뭐지?
네.
꼬았어요? 갑니다.
오세요! 그네 타고 있는
저렇게 되는구나.
라니. 라니, 이거 줘, 아빠. 어, 고마워. 자, 엄마랑 미끄럼틀 타기.
미끄럼틀 아니고 그네.
그네 타기. 오.
왜 무서워? 아, 그만 그만 그만. 알았어 알았어. 형아 손잡아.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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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오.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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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아니야.
라니야.
아가. 까꾸.
가온이 한번 웃어봐줘. 아, 예뻐. 라니야. 라니야.
나
라니야.
<laughs> 주세요. 살려주세요.
사랑해.
양을.
라니야.
내려가자.
집에 가는 길입니다. 라니야. 라니야, 이쪽으로 오세요. 뭐 없어요. 라니야, 이제 가자. 엄마 따라가. 저 엄마랑 형은 벌써 가고 있다.